네, 저는 자꾸 들어오라고.
계속 들어오시라고.
네.
어르신하고 오라고.
<laughs> 이게 정이 넘치니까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,
네. 아,
예.
사실. 우리 집을 누군가에게 보여주기란 쉽지 않은
그럼요. 아,
네,
일이거든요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정이 많으셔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, 아, 이제.
자, 그럼 이제 저희는 마지막 곡 불러드려야 되는데
네. 네.
네.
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쉬워하시면 저희가 또 앵콜을 하고 가고 그래야죠.
아, 또 여러분들이
네.
그쵸.
또 신나게 또 어떻게 놀아주시냐, 또 즐겨주시냐에 따라서 저희가 한 곡을 더 하고 갈 수도 있고 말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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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도 있어서 아무튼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요. 그럼 아무튼 그렇게 하실 거면
네.
예.
뭐 마지막 인사도 그렇게 한번 해봐 주시죠.
네네. 강진에 또 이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또 오게 됐는데요. 아, 정말 갈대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 이쁜 이 갈대 축제 오랫동안 좀 지금 9회죠. 이제 10회, 20회까지 오랫동안 하셔서 꼭 세계적으로 이 갈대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10회도 그때도 함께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 뵙겠습니다.
네, 저희는 또 강진을 오랜만에 왔습니다, 여러분.
네.
강진 오랜만에 와서 여러분 만나 죄송해요. 오늘 목이 좀 안 좋아서 그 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멘트에 조금 지장이 있어서.
아, 조금 낮춰서 하세요.
네.
목 아프니까.
네, 여러분.
예. 아, 저도 그렇게 그거는 조금 그렇다.
<laughs> 네, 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저희가 다음에 또 올 때는 아주 조용히 좀 해요, 좀.
<laughs>
말을 못하고 계속 들어오라 그러고 말하고 들어오라 그래. 예. <laughs> 그죠, 하고. 네, 여러분 어쨌든 저희가 여러분들이 불러주면 여러분한테 들어올 테니까 다음번에 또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
그때 들어오겠습니다.
그래요. 다음번에는 빽가 씨 목 상태를 좀 저희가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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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다스려가지고
아, 네,
네.
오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.
일단 그 거리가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기대 많이 하면서 내려왔거든요.
네.
저는 이제 오면서 그 강진 그 생태공원을
맞습니다.
네.
네.
계속 보면서 왔고 사진들 저는 워낙에 인스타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
아, 그럼요.
네.
사진을 정말 많이 봤는데 정말 아름다운 곳이더라고요.
아, 그럼요.
지금 비록 9회지만 김종민 씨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이 강진만 춤추는 갈대 축제가 계속 계속 이렇게 시간을 거듭할수록 더 많은 분들께 알려지는 그런 축제가 됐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 네.
기회가 된다면 저희도 다음에 또 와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때까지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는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연습하고 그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저희 마지막 곡 비몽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, <laughs> 네. 자, 여기 무대에서 나나나나 쏴를 저주시는데요.
와우. 쏴입니다.
자, 우리 총 만들고 우리 어린 친구들 다 따라할 수 있어요. 총 만들고 저기 하늘 향해서 쏴!
쏴!
어렵지 않죠? 하나, 둘, 셋, 넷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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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나나나!
와, 좋습니다.
아우.
저쪽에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
봤어요? 봤어요?
오,
아, 그래요?
네, 제가 라식을 해가지고 되게 잘 보여요.
네.
다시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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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좋습니다.
아우, 좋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그럼 저희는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
이해하신 대로.
여러분들 행복하시고
건강하세요. Oh, yeah. 자, 강진 준비됐나요? Come on!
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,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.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는 건지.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려주지.
너의 모습을 되돌아봐도 엉터리 내 모습은 나 어떡해. 이대로 가지마. 기억 어떡하라고. 그 눈물도 슬픔도 그냥 두고 가. 그런 말 하지마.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을 잡아.
자, 좋아요. 자, 저 뒤에까지.
아무리 위로해봐도
난 다시
이대로 가지마. 행복한 기억 어떡하라고. 눈물도 슬픔도 그냥 두고 가. 그런 말 하지마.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내 맘을 잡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
아.